이천십사 년에 만들어졌던 단통법이 칠월 이십이일에 사라집니다. 단통법은 스마트폰을 살 때 통신사들이 주는 할인 금액을 공개하게 하고 매장에서 더 얹어주는 할인도 일정한 기준 안에서만 주도록 막는 법이었어요. 쉽게 말해 어디서 사든 비슷한 가격으로 사게 만든 법이죠. 그런데 이게 없어지면 이제 통신사들은 굳이 할인 금액을 공개하지 않아도 되고 매장도 자기가 정한 만큼 자유롭게 할인해 줄 수 있습니다. 요금제에 따라 할인 금액을 다르게 주거나 번호 이동한 사람한테만 특별히 더 챙겨주는 것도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어디서 어떤 조건으로 사느냐에 따라 할인 차이가 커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에스케이티는 최근 유심정보 유출 사고가 터진 뒤 다른 통신사로 옮기는 고객들한테 위약금을 안 받기로 하면서 경쟁이 이미 시작됐고요. 게다가 하반기엔 삼성 폴더블폰이나 아이폰 십칠 같은 인기 신제품들도 나올 예정이라 통신사들 사이에 할인 경쟁이 더 뜨거워질 거라는 예상도 나옵니다. 다만 나이가 많은 분들이나 장애인처럼 디지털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을 위한 보호장치는 그대로 남아있고요. 할인 대신 요금을 깎아주는 선택약정 제도도 계속됩니다. 정부는 법은 바뀌지만 소비자 피해가 없도록 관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앞으로는 스마트폰 싸게 사려면 정보 잘 알아보고 타이밍도 잘 맞춰야 합니다.